무가 왔네요. 저번에 무를 사서 깍두기를 담으니까 참 맛있었는데 무, 맛있는 무가 이렇게 왔습니다. 1880원으로 왔네요. 아, 이 무가 더 크네. <laughs> 네, 이 무가 더 크네요. 큰데 여기 조금 흙이, 나뭇잎이 묻어있네요. 네, 이 무가 엄청 크고 이 무는 조금 작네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, 무, 국내산 무 이렇게 잘 샀습니다. 엔젤송이 오늘 닭도 사고 하림 닭도 통닭이네요. 올품 닭도 사고 콩나물 사고 오이랑 무 2개, 애호박도 2개, 네, 초코하임 육개장 이렇게 사가지고 장을 잘 봤습니다. 우유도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어제 온라인 쇼핑한 게 오늘 왔습니다. 모든 분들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점심 드시고 건강하세요. 오늘은 화창한 날씨네요. 화창한 날씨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네, God bless you. Thank you. Good afternoon. Shalom. Thank you.